일단은 구 번을 보세요. 뭐 풀기는 잘 풀어왔겠죠? 음. 어, 보자. 뭐뭐이기 때문이죠. 여러분은 사회적인 생물체입니다. 맞죠? 하나의 인간으로서, 한 명의 인간으로서의 여러분은 사회적인 creature, 즉 생명체들이죠. 여러분은 사회적 동물이야. 그러므로 여러분은 가장 성공할 수 있는 거야. 언제? 뭐뭐 할 때죠. when은 뭐뭐 할 때니까 여러분이 연결을 가질, 연결성을 가질 수 있을 때, 다른 사람들과. 자, 어떤 점에서 생산적이면서 productive 하면서 만족스러운 방식으로 다른 사람들과 connect 될 수 있을 때야말로 진정으로 여러분은 가장 성공한 거가 되는 거지. 그지? 자, 우리는 사회적 동물이라는 걸 강조하고 있어. The best way. 가장 좋은 방법은 그랬죠. 뭐 할 수 있는 방법이야? 보장할 수 있는 방법이래. 보장할 방법이야. 근데 무엇을 보장해? that 이하를 보장하는 거지. 자, 이러한 일이 발생하는 것을, 여기서 이러한 일이 발생하는 것은 위에 있는 내용이겠죠? 자, 이러한 일이 발생할 수 있도록 보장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개발시킴으로써 가능하대. 자, 무엇을 개발시키냐? Not only뿐만 아니라 but also도 개발시킴으로써 가능해졌더라. 자, 여기서 보면 우리가 이 표현과 이 표현이 좀 비스꾸리해 보이는데 얘는 interpersonal이고 얘는 intrapersonal이야. 그치? inter와 intra의 차이죠. Inter라는 것은 뭐야? 상호간에, 뭐 상호간의 어떤 대인관계 기술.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의 대인관계 기술을 우리가 interpersonal이라고 하는 거고 intrapersonal 두 번째 것은 개인의 내적 기술을 말해. 알겠지? 그리고 너네가 항상 알아야 될 것은 not only A가 있고 but also B가 있을 때는 이 글쓴이는 B를 강조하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대인관계 기술 강조하는 게 아니라 개인의 내적 기술을 개발시킴으로써 일어난 일이 가능해진다 이 말이야. 알겠죠? 이 사람은 여기에 주안점을 두고서 설명을 해 나갈 거란 말이야, 지금. 알겠죠? 자, 그럼 보자. 먼저 대인관계 기술 생각해봐. 너네가 친구들과의 대인관계 기술이 필요하잖아. 어우, 덥구나. 봐봐. 우리 대인간의 기술은 여러분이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죠? 이때 what은 것이다. 관계대명사로 쓰인 거야. 자, 언제 사용해 여러분이 대인관계 기술을? 여러분이 함께 일할 때 사용하겠죠? 혼자 일할 수는 없잖아, 우리가. 다른 산, 사람들과 함께 같이 일할 때 여러분이 보통 사용하는 것은 어, 그 뭐야, 대인관계 기술을 사용하게 돼 있어. 반면에, 이와는 반면에 on the other hand, 우리의 개인 내적인 기술은 도움을 줍니다. assist 해줘요. 너, 여러분들을. 자, 여러분들이 뭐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주느냐? in ing는 뭐뭐 하는 데 있어서. 그치? identifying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알아내는 데 있어서 여러분을 도와줘. 개인의 내적 기술은 나의 내적 기술이잖아. 그러니까 여러분의 장점이 무엇이며 여러분의 약점이 무엇인지. 자, 나 자신의 강점과 나 자신의 약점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대인관계도 원활한 대인관계를 이룰 수 있잖아. 그래서 이거를 강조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이 개인의 내적 기술은 필요로 되어집니다. 뭐 하기 위해서? 이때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가지기 위해서 필요하대. 개인의 내적 기술이. 지속적으로 constantly 좋은, 훌륭한 대인관계의 기술을 가지기 위해서도 꼭 필요한 게 개인의 내적 기술이래. 그러니까 이 사람은 계속 뭘 강조하는 거야? 개, 그러니까 대인관계가 좋으려고 해도 개인의 내적 기술이 중요하다 이 말이야. 계속. 알겠지? 자기 자신의 장점이 무엇이며 나 자신의 단점이 무엇인지 정확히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 이해됐죠? 자, 봐봐. 이것은 왜냐하면 because는 뭐뭐이기 때문이죠. 여러분은 뭐뭐를 해야 하기 때문에. 뭐 하기 전에? 이거 하기 전에. 응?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을 이해할 수 있기 전에 여러분은 여러분을 먼저 알아야 되기 때문이야. 맞죠? 자, 우리가 여기서 스스로의 장단점을 아는 데 도움을 준다고 했어. 개인의 내적 기술이. 맞죠? 그러므로 그 말은 무슨 말이야? 너 자신을 알라는 거지. 타인을 알기 전에. 그치? 그러므로 여기는 삼 번이 답이었어. Understand yourself가. 너 자신을 먼저 이해해야 된다. 다른 사람들을 이해할 수 있기 전에. 맞죠? 기본적으로. 자, 봐봐. 계속 갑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개인 내적 기술은 만든다. 너를 좀 더 깨어있게 만들어줘. 나를 알아야. 그치? 그리고 그것이 향상시켜줍니다. 무엇과 무엇을 둘 다? Both A and B. A와 B 둘 다 알지? 여러분의 대인관계의 기술을 향상시켜줄 뿐만 아니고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과 가지는, 가지게 되는 어떤 상호작용에 있어서도 향상이 되더라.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우리가 함께 together 어, 뭐 대인관계 기술과 개인의 내적 기술이 speed up 빠르게 올라간대. 여러분의 어, 개인적 성장이 빠르게 촉진된대. 그리고 또한 형성이 된대. Form 정서적인 지능이 형성되더래. 자, 어떤 지능이야? that은 주격 관계대 주관대지. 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정서지능. 누구를 도와줘? 여러분들로 하여금 성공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무엇과 무엇을 성공해? 우리 both A and B, 개인적으로든 전문적으로든 직업적으로든 여러분이 성공할 수 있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정서적 지능도 형성이 되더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먼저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이야. 됐죠? 그래서 이건 답이 삼 번이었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빈칸 추론 문제 계속 갑니다. 우리 홍수 있잖아. 이번 여름에도 홍수로 많은 사람들이 사실 안타깝게 목숨을 잃었습니다. 뭐 캠핑 갔다가 사 인 가족 중에 세 명이 어, 엄마 아빠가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중학교 아들이 죽고, 그 다음에 이제 고등학교 아들이 이렇게 뭘 붙잡고 있어가지고 살아가지고 사실은 혼자 산 거죠. 캠핑 가서 양 뭐 가평인가 거기서. 그래서 이번에 홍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사실은 안타깝게 홍수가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자, 홍수의 물들은 사실은 훨씬 더 무섭죠. 우리 far라는 것은 당연히 비교급을 강조한 겁니다. 훨씬 더 위험하더라. 자, 무엇보다 위험하냐면 우리가 있잖아. 강, 강이 사실은 더 깊잖아. 우리가 평범한 강 아니면은 잔잔한 바다. 어, 바다보다도 훨씬 더 위험한 것은 사실은 홍수의 물이야. 왜냐하면 하고 이유가 나와. 자, 왜 홍수의 물이 강이나 바다 그 물보다 더 위험하냐? 깊기는 사실 바다가 더 깊잖아. 홍수물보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빈칸 추론 문제잖아. 빈칸이 가장 처음에 나온 건 좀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어. 자, 봐봐. 그것들, 여기서 홍수의 물을 말하는 거야. 이 홍수물은 종종 움직여. 엄청난 힘을 가지고 움직여. 포스가 힘이야. 그러니까 위험하지. 그치? 홍수의 물은 계곡에서 갑자기 불어나서 갑작스럽게 엄청난 힘으로 다가오니까 사람들 쉽게 휩쓸어 간단 말이야. 그치? 나머지는 말이 안 돼, 얘들아. 읽어보면. 혹시 이거 일 번 말고 다른 걸 답이라고 해온 사람? 없나 봐. 다 맞았나 봐. 정말이지? 자, 맞아. 그럼 뒤에도 그런 예를 계속 얘기하고 있어. 잘 봐. 자, 우리 홍수에서, in a flood, 홍수에서. 자, 이 볼륨은 여기서 이제 엄청난 양이라고 생각해야 돼. 엄청나게 많은 물이 이렇게 모이게 될 수가 있단 말이야. 홍수에서는 어떤 한 구역에 모여. 그지? 반면에, while은 반면이죠. 자, 거의 없다야. hardly라는 것은 거의 없다. 자, 물이 거의 없어. 반면에. 어, 이쪽은 물이 겁나 모여드는데 홍수가 나면 반대, 반대 또 다른 지역은 물이 거의 없어. 알겠지? 자, 이 물이라는 것은 말이다. 꽤나 무거워. 엄청난 무게를 지녔잖아. 이 무겁기 때문에 사실 그 물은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해. 뭐 하기 위해서? 그 자신의 레벨을 찾기 위해서. 물의 속도가 빨라져.
자, 그리고 그 물이 이렇게, 그렇게 빠르게 이동을 하게 되면 이때 does는 누굴 받았냐면 이, 이 부분을 받은 거야, 얘들아. 이 부분 전체를 받은 건데 우리가 이걸 다 쓸 수는 없잖아. 너무 구차하고. 그러면 여기 에스가 보이지, 일반 동사. 그럼 얘를 대동사라고 해서 대신해서 얘가 does로 받은 거야, 지금. 알겠지? 자, 그러면 물이 그렇게 빠르게 이동을 하게 됐을 때 그 물은 그것과 함께 움직여. 엄청난 파워를 가지고. 자, 그리고 이 파워는 뭐 할 만한 파워냐? 모든 사물들을 다 knock over, 다 이렇게 무너뜨릴 만한 엄청난 힘을 가졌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힘이란 단어가 파워가 나왔고 아까 일 번에 포스란 단어가 파워와 같은 뜻이거든. 그치? 우리가 충분히 쉬운 문제였고, 자, nearly는 거의란 뜻이 알고 있지? almost하고 같은 단어인 거. 자, 거의 이제 홍수로 많은 사람이 죽잖아. 근데 그 홍수로 인한 죽음의 거의 모든 절반의 사람들은 사실 이 결과로부터 기인되어지는 거야. 왜 죽냐? 사람들이 홍수 때 잘 피하면 되잖아. 근데 이 사람들이 시도를 하려고 해. 시도하려는 사람들인 거지. ing 보이지? 시도를 하려는 사람들이야. 근데 뭐 하려고 이 사람들이 시도를 하냐면 그들의 자동차를 운전하려고 시도하려다가 죽어. 근데 뭘 관, 뭘 통과해서 운전을 하려고 하냐면 막 돌진하는 격한 홍수의 물을 관통해서 물 위에서 그들의 자동차를 끌고 운전하려고 시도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죽어. 그 말이야. 그 결과로 인해서 대부분 죽는다. 자, 이 사람들은 왜 그러냐면 underestimating. 이거 뭐야? 저평가하는 거죠. 그 위험성을 이 사람들은 잘 인지를 못하는 거야. 저평가하는 거야. 자, although는 비록 뭐뭐이겠지만 이런 거잖아. 자, 비록 강물이 홍수로 인한 물보다 훨씬 깊습니다. 사실은. 더 깊을지라도 사실은 그 강물들은 사람들을 무너뜨리진 않아. knock over 시키진 않아. 왜냐하면 그 강물은 평상시 어때? 고르게, even이란 것은 평평하게 고르게 잘 배분이 되어져 있거든. 그러니까 격하지 않아. 알겠지? 그러다 보니까 강물은 위험하지가 않더라. 근데 홍수는 엄청난 힘 때문에 위험한 거야. 알겠지? 자, 일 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십일 번 봅시다. 십일 번도 역시 빈칸 추론 문제였어. 맞지? 자, 보자. 과거에 사람들은 보통 자신이 늙었다고 생각해. 그치? 사람들은 뭐뭐로서 간주되어져 왔어. 그치? 사람들은 나이가 좀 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되어져 왔어. 언제? 보통은 다다랐을 때. 자, 육십에서 칠십 정도의 나이에 다다르게 되면 아, 이분은 나이가 드셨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어져 왔어. 지금까지는. 자, 그리고 사실은 그때 당시에 거의 팔십 넘어서 산 사람은 없었단 말이야. 거의 팔십 이전에 돌아가셨다고. 근데 요즘에는 백 살까지도 많이 사신단 말이지. 자, 요 nearly라는 것은 부정어야. 좀처럼 뭐뭐하지 않는다라는 부정어. 근데 우리가 부정어가 지금 봐봐. 맨 처음에 이렇게 등장을 했잖아. 근데 부정어가 맨 처음에 등장을 하면 이걸 도치 구문이라고 해서, 자, 부정어가 원래 맨 처음에 나오면 안 되거든. 주어가 먼저 나와야 되는 거야. 원래 주어가 누구니? they가 주어야. 그치? 근데 부정어를 맨 처음으로 이렇게 앞으로 뺐단 말이야. 그럼 너네는 도치라는 걸 시켜야 돼. 자, 옛날에는 팔십 넘어서 사는 사람이 별로 없었단 말이야. 또 이제 과거의 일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조동사 did를 이용해서 도치를 시켜야 돼. did를 썼지? 그럼 주어가 뒤로 갔지 오히려? 그럼 여기 동사 원형 썼지? 이게 바로 도치 구문이야. 부정어를 도치할 때는 우리가 일반 동사는 do나 does나 did를 이용하고 주어 쓰고 동사 원형 이렇게 써야 돼. 순서. 너네 어법컷 스타트 이번에 풀 때 도치 구문이 이게 있었어. 주관식으로. 기억 안 나지? 오래전에 풀어서. 오늘 봐봐. 이따 기억 잘 해놓고 있어봐 이거. 자, 팔십 넘어서 산 사람은 거의 없었어. 옛날에는. 그러나 이제는 점점 더 more and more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백 살이나 또는 그 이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 그러면서 점점, 얘는 점점이라고 해석해 줘도 돼. 어려워. 어려워지고 있어. 뭐 하는 게? 돈을 pay for, 그러니까 뭐뭇에 대해서 돈을 이렇게 내주는 것이 어려워지고 있어. 이제 국민연금도 고갈되고 있다는 말 있잖아. 그래서 state pension이라는 것은 국민연금이야. 자, 나이 들면 국민연금 줘야 될 거 아니야. 부은 게 있으니까 그동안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care할 수 있는, 노인분들을 care할 수 있는 그런 돈을 지불하는 게 점점 어려워져. 왜냐면 노인이 너무 많아. 그치? 자, 근데 사람, 이 나이 드신 분들이 뭐뭐로서 여기는 그런 돈과 care란 말이야. 국민연금 다 기대하잖아. 그들의 당연한 권리야. 왜냐면 국민연금 받아야 돼. 근데 우리 아들도 벌써 걱정하던데 자기 나이 들면 국민연금이 다 고갈돼서 못 받는다는 설이 있다고. 그래서 우리 세대가 너무 힘들다. 이러면서 되게 힘들어 하더라고. <laughs> 벌써부터. 나이가 지금 이십 대인데. 자, 게다가, 게다가 많은 나이 드신 분들이 지금 요구를 하고 있단 말이야. 아, demanding 하고 있어. 자, 권리를 요구하고 나섰어. 근데 뭐 할 권리냐? 우리 go on ing라는 것은 keep ing하고 같은 표현이야. 계속해서 뭐뭐 하다야. 그러니까 계속해서 일을 할 수 있는 권리를 요청하고 있단 말이야. 언제까지 계속 일을 하겠다고 이분들이 주장을 하고 나서냐? 그분들이 칠십 세거나 심지어는 훨씬 그 이상의 나이가 될 때까지도 일을 하겠다. 우리의 권리다.
자, 뭐 하기보다는 강요당하기보다는, 우리 be forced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하도록 강요당하다야. 그러니까 정년퇴임을 해야 되거든, 공무원들도. 육십 세, 뭐 육십오 세 이러면은 다 이제 강, 뭐 강제적으로 정년퇴임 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retire, 은퇴를 당하는 거죠. 그래서 오십오 세 혹은 육십 세가 되면 강제로 은퇴하도록 강요를 당하기보다는 칠십 세나 또 훨씬 그 이상의 나이까지 계속 일을 할 권리를 지금 요구하고 있단 말이야. 알겠지? 그러니까 공무원도 정년퇴임의 나이를 높여달라. 이렇게 지금 얘기를 계속하고 있어. 자, 그럼 누가 문제냐? 너희들이 문제야. 너희들이 이제 <laughs> 일할 곳이 없어지는 거야. 자, 이것은 결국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면 that 이하를 의미한다고 봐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처럼 많은 젊은이들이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거 뭔가 마이너스적인 내용이 나와야 되겠죠? 좋은 내용은 안 나오겠죠? 자, 왜냐? 너희들이 왜 마이너스가 되냐? 자, 나이가 좀 지긋하신 동료들이 니들보다 그 나이가 많은, 예? 위에 있는 그 동료들이 안 놓아 자리를 고수하고 있단 말이야. hold on하고 있단 말이야. 그들의 직업을 절대로 안 놔. 막 육십 세 되면 나가야 된다. 안 나가고 있어. 자리는 한계가 있잖아. 뭐 하는 대신에 그 자리들을 포기하는 대신에 그냥 그 직업을 계속 고수하려고 해. 자, 그러면 육십 세가 되면 옛날 같으면 정년퇴임해서 나가야 돼. 근데 칠십 세까지 있겠대. 그러면 이분은 나이가 들었으니까 아무래도 승진을 했을 거 아니야. 근데 너네는 승진할 곳이 없어. 그렇게 되면. 맞지? 그러니까 승진길이 막혀버리게 되는 거지. 너희들은. 이해되고 있니? 자, 그럼 마이너스적인 내용이 나가야 된다고 했어, 여기. 근데 나이 드신 분들 존경하래. 이거는 좋은 내용이야. 절대 얘가 나갈 수 없어. 그 다음에 더 오래 계속 일하고 싶어 한대. 뭐 이건 나쁜 내용이라고 볼 수는 없죠. 그쵸? 그 다음에 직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어려운, 어, 상당히 어려움을 가지게 될 거래. 뭐 이게 좀 아리송할 수도 있겠어. 자, 이거는 being promoted. 우리 promote가 뜻이 뭐냐면 승진하다거든. 그러니까 승진되는 거로부터 블로킹 당하는 거야. 막히는 거야. 승진이. 알겠지? 이것도 어쨌든 마이너스적인 내용이야, 니들한테는. 그리고 미래의 직업을 위해서 덜 준비한다. 뭐 내용과는 무관하죠. 그치? 그렇게 봤을 때 여기서는 일자리를 선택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는 게 아니고요. 노인분들이 이제 그만둬야 되는데 안 그만두다 보니까 어때? 승진이 막혀버리게 되는 문제가 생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쵸?
그 다음에 뒤로 넘겨보세요. 너무 힘들거나 그럼 말해줘. 아직은 괜찮지? 음. 자, 우리가 어법 문제는 사실은 해석을 안 해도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당연히. 그래서 첫 번째는 해석을 안 하고 일단 풀어볼게요. 자, 일단 이 컴마 보이죠? 이 컴마 뒤에 보니까 would, 즉 will의 과거형 있어. 자, would하고 동사 원형 있죠. 그럼 이거는 가정법 과거란 말이지. 맞잖아. 자, 그러면 여기 if가 가정법이야. 그럼 가정법 과거니까 당연히 과거 동사가 나와야 되겠지. 그러니까 이건 went가 답일 수밖에는 없겠죠. 어. 그러니까 went는 일단 먼저 잡고 두 번째 봅시다. 자, 두 번째 보면은 우리가 that을 쓰냐 what을 쓰냐 이게 문제인 거잖아. 근데 뒤에 봤더니 일단은 depends on이라는 동사가 나왔어. 그럼 여기는 주격 관계대명사 뭐 이런 게 나와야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에 보면은 얘가 선행사야. 또 다른 견과류가. 어, 선행사가 있네. 자, 명사가 있다는 소리는 선행사가 있다는 소리입니다. 근데 what은 선행사를 포함했거든. 앞에 선행사가 또 나오면 안 되거든. 그러니까 여기는 that을 쓸 수밖에 없다 이거지. 주관대로. 맞지? 자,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도 되게 간단하게 풀립니다. 우리가 현재 분사 쓰냐 과거 분사 쓰냐 이걸 보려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민 명사를 봐야 되겠죠? 우리 견과류가 나왔어. 견과류 알죠? 땅콩, 호두 이런 거. 자, 근데 견과류가 생산을 하는 거야, 생산되는 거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과거 분사를 쓰는 게 맞겠죠. 그치? 그러므로 답은 쉽게 풀렸을 거야. 몇 번인데? 그래서 몇 번인데? 그래, 그래서 사 번인 거야. 알겠죠? 자, 좋아. 너 이거는 해석을 안 할까? 할까? 원하는 대로 해줄게.
약간
어. 약간 뭐?
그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
말을 해. 약간 예나
어, 빨리 말해줘. 나 지금 녹화 중이야.
어허.
어?
안 해요.
싫어? 알겠어, 알겠어.
아, 해?
아, 해줘?
수민이 원하면 수민이 하고
어, 어, 어,
아,
싶으면
아, 너,
어, 그럼 하는 걸로.
또 이렇게 좀
너의 의견을 존중하고.
아, 아, 그런 걸, 아, 아, 합시다, 합시다.
책임져 버리.
너가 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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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왜, 왜? 아, 하지 마?
아니 뭐야? 너가 정해.
그럼
하나, 둘, 셋.
앞으로 의견을 묻지 않겠어요.
네, 하, 하- 하지 맙시다.
음, 그럼 네가 해봐. <laughs> 하지 말래매.
너무.
자, 십삼 번 보세요. 십삼 번에 보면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거, 뭐 어렵지 않았을 거야. 다 맞았을 것 같아. 자, 여기는 여기만 좀 밑줄을 그어볼래? 딴 거 필요 없고 여기만 밑줄을 그어봅시다. 자, 여기만 해석이 되면 뭐 자동 반사적으로 풀리죠. 이게 쏙독새래. 쏙독새. 새 종류야. 자, 이 쏙독새가 멸종 위기에 처한 종으로.